목동을 부셔버리겠습니다!
아기병사에서 sweet한 남자로 변신한 박형식. 눈물 연기부터 달달한 미소까지 너무나 예쁜 남지현. 두 사람의 풋풋한 로맨스가 펼쳐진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실까요? 요즘 가장 핫한 배우들이죠. 박형식 씨, 남지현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가장 핫하다라고 말했잖아요. 인정하시나요?
뜨겁다라는 거죠?
네. 수줍게 인정하셨는데요. 촬영 현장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날의 컨셉은 시크하게 도도하게. 두 사람 다 제대로 소화하고 있죠.
굉장히 경사스러운 날이죠?
네.
네.
어떤 날?
의류 광고.
의류 광고.
아, 네. 감격스럽습니다, 정말. 네. 다행히도, 네, 뭐 이렇게 촬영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남지현 씨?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불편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니.
촬영을 리드하는 형식 씨, 최근에 광고 좀 찍으셨죠?
광희 형이 <laughs> 야, 너 이렇게 광고 찍고 하는데, 어? 부모님께 선물 드렸니? 뭐 이제 이렇게 해서 가방을 하나 선물 사서 드렸는데 전 살면서 어머니가 그렇게 웃으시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정말로, 정말로 귀에 이렇게 딱 걸리셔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아, 그때 좀 죄송했죠.
아, 네. 지현 씨는 소속사가 없다고 들었어요.
어때요?
네, 마미 엔터테인먼트에 <laughs> 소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네.
마미 엔터테인먼트.
엄마랑 다니면은 좋은 점이 좀 많이 있겠어요. 편한 점.
그쵸, 아무래도 제일 편한 사람이니까. 근데 제일, 아, 그럼요!
아, 정말 편해요? 아, 정말 편해요?
그럼요.
아, 예.
근데 제일 편하니까
네.
네.
불편한 것도 있어요.
네.
너무 서로 잘 아니까 조금 이제 모르는 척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네. 아, 그런 거에 좀.
<laughs> 그쵸.
매주 주말마다 KBS에 나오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일로?
네.
가족끼리 왜 이래라는 드라마로 저희가 찾아뵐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재밌어요.
저는 차달봉이고요.
저는 강서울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이 기차가 서울로 가는 거 맞지요?
번번이 취업에 낙방하는 달봉이 박형식 씨.
이 기차가 서울 가는 거 맞냐니까요?
첫사랑 달봉이를 찾아 무작정 상경한 서울이 남지현 씨. 두 사람의 티격태격 로맨스가 펼쳐질 가족끼리 왜 이래? 재밌다는 소문 자자하죠.
이제 워낙 연기 선배님이시니까요.
왜 이래?
그래서 제가
네.
<laughs>
진짜로 되게 지금 배우고 있어요, 계속.
연기 선배시잖아요.
예.
그죠?
아, 근데 그게 너무 민망한 게 같은 작품에 엄청나게 경력도 많으신 선생님이랑 같이 나왔는데 오빠가 자꾸 선배 선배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말 안 들어요.
아.
아, 그럼요.
<laughs>
아, 애교 있네요.
선배님이니까. 선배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니, 지금 분위기가 이런데 두 분이 러브라인이 있다고 들었어요. 대세남 서강준 씨가 같이 낀다고 하는데, 오, 지금 비웃었어요. 서강준 씨 어떻게 상대가 안 돼요?
아유, 저랑 뭐 싸움이 되나요? 네. 사실 이제 이 서울이를 두고 서강준 씨하고 저하고 이제 막 이렇게 티격태격 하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좋아할 리가 없죠. 예.
서강준 씨랑 남지현 씨가 같이 다정하게 찍은 게 올라왔는데 혹시 보셨어요?
아, 진짜 연기하다 보면 그렇게 되죠.
근데 사실 제가 먼저 찍었거든요, 그죠? 그 경찰서 앞에서
그렇죠.
아.
먼저 제가 더 다정하게 찍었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인데요, 뭐.
<laughs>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남지현 씨, 톱배우들의 아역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았죠.
첫 드라마가 방송이 된 연도는 2004년도고요. <laughs> 네.
아, 예, 선배님.
<laughs>
어린이 퀴즈 프로그램에 나갔다가 캐스팅이 됐다고 들었어요.
네, 저 그 퀴즈 프로그램을 보시고 그 드라마 감독님이 우연히 캐스팅을 하셔서 제가 우연히 하게 됐었죠.
신현준 씨도 같이 출연했다고 들었는데 그때 어떤 선배를 기억하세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천사였어요. 네, 그때 익숙하지 못하고 이제 이랬는데 항상 보실 때마다 오, 왔어, 왔어 하면서 항상 이뻐해 주시고
예, 뭘 놀래요, 천사인데. 예.
현준 오빠한테 사랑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부끄럽지 않은 후배 그리고 형식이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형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두 분의 포부가 궁금해요.
부담감 이겨내고 무사히 진짜 잘 맞추는 게 첫 번째 목표인 것 같아요. 앞으로 가족끼리 왜 이래 방송되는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의